미국 동부를 대표할 만한 어떤 인물, 이런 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황기환 선생님인데요. 예, 잊혀진 독립운동가 중에 한 분입니다. 근데 이분의 이 묘소가 뉴욕 퀸스에 있거든요. 근데 이분 되게 재밌는 스토리를 갖고 있어요. 그 혹시 드라마 중에 유진 초이가 주인공이었던 미스터 션샤인 보셨죠?
아, 알죠, 알죠. 네, 네. 네네. 이병헌 씨가 분했던.
네, 네.
네네.
그 유진 초이의 실존 인물로 알려진 분이에요, 이분이. 예, 되게 드라마틱한 인생을 사신 분이죠.
미국에서 군인으로서도 활동을 하고.
네, 일 차 세계대전 때 미군으로 참전합니다. 근데 이제, 어, 이분이 그래서 유럽으로 가게 되죠.
음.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에 누굴 만나냐면 김규식 선생님을 만나요. 그래서 임시정의 파리 위원부를 만들 테니 좀 도와달라는 요청을 받고 이 황기환 선생님이 임시정부의 서기장으로서 이제 일을 하게 되죠. 그러던 중에 이제 연해주를 통해서 한인 노동자들이 저 무르만스크라는 곳에 가서 철도 노동자로 일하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분들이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까 영국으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당시의 국제 정세는 영일동맹이었기 때문에 영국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어, 일제치하의 땅으로 돌려보려고 했겠죠. 그래서 황기환 선생님이 이제 영, 영국에 급파돼서 이분들, 한국 사람들을 삼십여 명 정도를 프랑스로 데리고 나오는데 성공합니다.
음.
그래서 프랑스 디아스포라가 이 황기환 선생님 때문에 또 시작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저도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랑스 쉬프라는 도시에서 천구백이십 년에 어, 이분들이 국적 꼴에, 그 다음에 삼일운동 일 주년 기념, 대한독립 만세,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던 그분들이 결국은 이 황기환 선생님 덕분에, 아,
네. 네. 그렇죠. 프랑스의 한인회의 전신도 이분들이 만들어요. 제법 한국민회라고 그 당, 예, 예.
법국이니까. 아,
그 당시에 또 만든 그 조직이 독립운동에서 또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 조직을 통해 가지고 독립자금을 모아서 그 파리위원부에 또 독립자금을 낸다던가 이런 활동까지 또 해나가시죠. 예.
그 황기환 선생의 삶을 이렇게 쫓아가면은 국외에서 살았으면서도 결코 한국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는 그런 인물이구나라는 생각을 드는데, 또 한편으로 그분이 마지막 생을 마감한 곳이 또 뉴욕이라는 점에서
네. 사십 대 초반으로만 추정이 돼요. 그래서 갑자기 심장이 안 좋아지셔서 어, 급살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가족들이 없다 보니까 결혼도 안 하셨고 장례를 이제 주변 동포들이 치러주게 되죠. 바로 이 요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작은 비석이거든요. 비석 하나 쓰고 이제 해주는데 가족들이 없다 보니까 이 무덤이 어디 있는지 이제 잊혀진 거예요. 사람들 기억 속에서.
음,
황기환이라는 사람은 기록에 나오죠. 독립운동을 한, 한 사람으로. 근데 황기환의 무덤이 어, 어디 있는지를 모르고 산 세월이 칠십 년, 팔십 년 흘러가는 거죠. 그러다가 이천팔 년도에 뉴욕 한인교회 장철호 목사님이 교육본부에서 황기환이라는 이름을 발견합니다.
아,
그리고 무덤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근처에 있나?
예. 그래서 다시 재발견된 무덤인 거죠.
황기환 선생님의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마지막 장면이 남아있는 뉴욕이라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 우리 독립운동사에서는 이 뉴욕이라는 도시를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아요.
네.
예를 들어 뭐 뉴욕 타운홀.
네, 그 타임스퀘어에서 얼마 떨어져 있지 않거든요. 한 이, 두세 블럭 정도?
음.
근데 천구백이십일 년 일월 달에 이 극장이 이제 문을 열게 되는데요. 우리 한인들이 거기서 삼일운동 이 주년, 삼 주년 기념식을 치러요. 서재필 박사가 단상에 올라서 막 독립선언서도 낭독하고, 그리고 더 놀라운 지점은 그 삼일운동 기념식과 관련해서 당시 그 뉴욕 인근에 있던 한국 사람들 다 통틀어도 백 명이 채 됐, 됐나 안 됐나 그 정도예요.
네.
근데 그 타운홀을 꽉 채웠다는 거예요. 천삼백 명의 사람들로.
어떻게 다 채울 수가 있었죠?
일당백 한 거지. 다 데리고 온 거죠. 주변에 이제. <laughs>
<laughs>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독립의 선언의 현장을 기념을 같이 하자.
네, 미국, 예, 미국 사람들하고.
아, 그런 뉴욕이 그때 하루만은 조금은 분위기가 들썩 korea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이미지가 좀 커졌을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 그 뉴욕에서 맥알핀 호텔.
예. 맥알핀 호텔은 잘 안 알려진 이제 독립운동 사적지 중에 한 곳인데요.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파리 강화회의가 열리잖아요. 이제 그거에 맞서서 이제 어, 작고 약한 나라들이 모여서 우리도 우리의 목소리를 내보자 했던 회의거든요. 이제 거기서 우리의 이제 목소리들이 어, 선언서가 이제 채택이 됐고, 근데 그 사실이 일본에 전해지면서 이팔 독립선언에 또 그 촉발시키는 도화선이 되거든요. 묻혀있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음.
일단은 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나라에 어떤 내용에 어떤 장소가 있다.
음.
이제 그게 좀 많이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찾아가는 사람도 늘 거고, 기억이라는 게 세대를 통해서 또 전수될 거고.
보통 한국 역사 흔적이라 그러면 한반도에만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더 넓은 곳에 많이 남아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그곳을 찾아가신다면 우리는 또 하나의 대한민국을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국외사적지에 대한 얘기 김동우 작가님과 함께 나눠봤는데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